예. 뭐가 뭐가 좋지? 오. 음, 음, 뭐야? 뭐야? 오늘 이걸로 가야겠다. 약간 universe 느낌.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아이고, 아 이게 아 그렇게 오케이. 아무튼 여러분, 음, 뭐 일단 어, oh, this doesn't rec. Oh, okay. It tracks your face. Okay, 아무튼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음, 너무 뭔가 할 얘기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으아! 어. 일단 뭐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First of all, 어때요 노래? 노래 어때요? 우와. 일단 진짜 음, 되게 요 뭐 아 뭐 뭐부터 얘기해야 되지? 일단 진짜 음, Child 뭐 사실 막 버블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Child가 막 되게 좀 전에 만든 노래예요, 사실. 어, 드레스 형을 포함해서 어, 그 일단 뭐 이렇게 이름을 다 얘기해 뭐 아무튼 어쨌든 막 저는 세션을 어, 잡고 싶어서 한 음, 이 년 전인가? 이천십구 년이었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어쨌든 세션을 처음 하게 됐어요. 세션을 처음 하게 돼서 그거를 이제 음, 드레스 형이랑 처음 하게 됐는데 어, 처음 해서 이제 그 저희 약간 이제 막 민승 형이랑 제인 형도 그때 처음 어 같이 이렇게 셋이서, 그리고 이제 저까지 해서 넷이서 처음 만나서 세션을 시작했는데 그때 그때 이제 어 처음으로 만나서 시작했던, 아 작업을 같이 했던 곡이 사실 Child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제일 처음으로 어 작업을 했던 곡을 이번에 이렇게 처음으로 공개를 했는데 이게 Child가 됐고 되게 어 뭐 음, 뭐 어떻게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되지? 일단 되게 음, 어쨌든 이 노래를 Child를 오늘 공개를 하게 된 계기는요, 진짜 너무 뭔가 어, 막 다른 의미 안 두고 사실 그냥 진짜 뭔가 어쨌든 팬분들에게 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제일 컸어요. 사실 이렇게 했던 적도 없고, 어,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저 목소리로만 완성된 곡을 이렇게 어, 내보내고 싶은 마음이 뭔가 팬분들도 너무 어, 좋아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냥 어, 약간 어떻게 보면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그리고 또 팬분들이 계시니까 내가 제일 어, 잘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제일 뭐 선물이라 치면 제일 어떻게 보면 좋은 선물이지 않을까 어, 싶은 마음으로 어, 준비를 하고 내본 이렇게 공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너무 그래도 다행히 막 사실 이렇게 딱 하고 음, 딱 하고 막 되게 주변에서도 연락이 많이 오고, 사실 막 인스타그램 그 스토리도 봐서 알겠지만 막 형들 멤버들도 다 너무 축하해주고 막, 근데 그냥 외적 그거 외에 되게 공개적이지 않은 부분에서도 되게 많이 뭐 이 아까 막 연락이 왔어요. 막 사실 막 제노 뭐 이렇게 뭐 하나 뭐 하나하나 다 얘기해 줄까요? 뭐 아무튼 근데 뭐 제노도 막 어 전화 와서 노래 좋다고 <laughs> 하고 막 그래서 뭐 이렇게 전, 뭐 전화 와가지고 사실 좀 또 기분 좋았고, 사실 뭐 런쥔이도 막 노래 좋다고 또 연락도 오고 뭐 아무튼 아 뭐 되게 많아요. 사실 막 도영이 형은 도영이 형은 인스타그램 음, 스- 스토리에서만 표현하지 않고 전화로도 막 오고 막 아무튼 은근 도영이 형도 역시나 또 엄청 완전 아예 뮤비 찍을 때부터 완전 응원해준 어, 형이기도 하고 막 되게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죠. 또 뭐 있지? 되게 많아요. 되게 뭐 어쨌든 어, 그 세션 하는 형들이랑도 너무 뭐 그 단, 단톡방이 있는데 되게 막 분위기 좋게 막 너무 서로에게 축하한다고도 해주고 되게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진짜 무엇보다 이제 이게 우리 엄마, 우리 이제 가족, 가족도 이제 저는 뭐 이런 곡 작업을 하면 늘 엄마 아빠한테도 들려주고 뭐 형한테도 들려주고 하는데 막 그래서 엄마 아빠도 사실 이 노래를, 노래를 들은 지도 되게 오래됐어요. 근데 이- 뭐 이렇게 공개되고 막 하고 하니까 엄마 아빠도 되게 좋아하고 뭐, 뭐 아까까지도 계속 연락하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막 제가 말 못한 막 형들도 되게 뭐 태용 형도 그렇고 아 그냥 진짜 많아요. 막 태용 형은 오히려 막 진짜 거의 한 거의 어떻게 보면 제일 공개되고 나서 제일 처음 연락 온 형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노래 진짜 좋다, 노래 잘 들었다고 좋다고 그리고 되게 뭔가 나랑 뭐라 하냐 뭔가 나를 잘 대변해주는 그리고 뭔가 시즈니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곡인 것 같아서 막 축하해주고 아무튼 되게 많은 멤버들의 그리고 제 가까운 소중한 사람들에게 어, 좋은 말도 많이 듣고 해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 그리고 이제 시즈니 얘기도 내가 막 찾아보려고 했죠. 그냥 되게 그냥 진짜 스-, 이게 제 입장을 얘기를 해주자면 막 막상 딱 나오니까 막상 딱 나오니까 막 진짜 막상 딱 나오니까 제가 막 핸드 이제 우리는 뭐 뭐 인스타그램도 있고 뭐 트위터도 해서 뭐 어떻게 뭐 어쨌든 그런 에스엔에스 앱으로 어 약간 시즈니 여러분들의 그런 반응들을 보고 막 하는데 딱 막상 차일드 내고 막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나 막 일부러 나 여섯 시 반까지 막 오히려 트위터나 이런 데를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 오히려 막, 아, 반응들 보는 게 약간 떨리는 마음이 나도 모르게 있더라고. 나도 사실 진짜 막 이렇게 은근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은근 그냥 되게 사실 은근 많은 기대나 많은 부담이나 많은 바램을 하지 않고 되게 그냥 약간 되게 진짜 약간 팬분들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는데 막상 나오기 한 십 분 전에서부터 나도 되게 막, 막, 막 떨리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나오고 나서 막 삼십 분 넘게서까지도 막, 어, 뭐라냐, 되게 막 떨리고 막 은근 못 보겠더라고요. 아무튼 뭐 나도 오늘 처음 느껴보는 뭐 감정을 알게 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진짜 음, 그래도 반응들을 보니까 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Um, yeah. I mean, well, so uh, long story said short, uh, I was basically saying, you know, how I was actually very excited and nervous in a way too, to um, to have my song come out in like in in ten, in ten minutes. I was like I was like at five fifty, like Korean time five fifty p m. I was like, whoa, I actually feel kinda nervous. I feel like ner- like more nervous than excited actually. Anyways, um, I was going through like a ride of emotions, and uh, when it actually did come out, I still had that buzz going on, and I was like, dang, it's actually out and receiving, you know, uh, the good feedback around my people and even from you guys as well, just really made um, me feel that much better. And uh, I'm so glad that uh, that this is happening. Yeah. Uh, like I really, I'm just very, um, I actually, I'm actually very, very happy that uh, that I got to be able to even release a song like this and to have, you know, the support coming from you guys. So, uh, and uh, anyways, yeah, um, this was a song that I made, or that I was a part of, you know, like, 'cause we all made it, um, with, with like the guys that I usually make songs with. Um, it was the four of us, and uh, we actually had, um, ourselves make this song together on the first day, actually. And, uh, yeah, I guess, um, it already kinda has a history behind it, even though it just came out today. But, um, it's this, it's just that much more special to me. And, uh, and I just wanna tell you guys that, you know, I'll be, um, I'll be more, you know, earnest and, uh, you know, willing and, you know, just diligent, more hardworking with my, with my, with like the songs that I can make on my own as well, just like Child. And, uh, I just hope that you guys look forward to more, um, more, more of this, you know, more of, more of song, more, more of, you know, more More production, I guess. Yeah. Um, though I don't know how it'll be in the future or anything else, but um, you know, it's just something that I can always do. Um, and it just feels great to have, um, it feels like a different outlet for me now 'cause I got to show a different side of me to you guys, and I think that's the best part. Yeah, I'm just glad that, uh, I got to be able to do this. Very, uh, very grateful right now. I am actually very, very grateful. So, uh, thank you to you all who are, um, supporting. And, um, 또, 어, 뮤비! 뮤비는 어땠어요? 뮤비 괜찮았나요? 어, 댓글들을 보고 싶지, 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거기까지만. It's actually kinda hard to see the comments sometimes. But, um, yeah. 거기까지만. 아, 해찬이도, 그쵸. 맞아, 맞아. 해찬이도 버블을 아예, 맞아, 맞아요. 그리고 해찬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사실 이미 들려준 멤버들도 있고, 안, 못 들려주고, 막 그냥 어쨌든 막 되게 그냥 우연히 뭐 그런 자리가 있으면 뭐, 아, 나 이번에 스테이션으로 이렇게 이거 하고 싶다. 뭐 아직 만들고, 있, 뭐 아직 진행 중인데 한번 들어봐봐. 뭐 이렇게 된 케이스들도 있고, 막 어쨌든 못 들려준 케이스들도 있는데, 어쨌든 해찬이는, 음, 예, 그렇게 이번에 스테이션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노래다, 뭐 한번 들어봐줘, 막 이렇게 해서 들려주세요. 뭐 단둘이 있는 자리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뭐 걔도 처음 듣고 괜찮다 그랬죠. 그리고 뭐 잘 나올 것 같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하게 됐다고 하고 뭐 뮤비 이제 찍는다고 하고 할 때도 막 뮤비 찍는 날부터도 막 응원해준, 응원해줬죠. 응원해준 해찬이고, 그리고 막 형 나온 날에, 형 나온 날에 나, 나 진짜 버블하고, 아, 바로 버, 바로 버블 할게 막 그랬었었거든요. 아예 그 막 아예 공개되기도 전에. 그래서 오늘 보니까 해줬더라고요. 완전, 아, 아무튼 그래서 내 뮤, alright, um, what else, what else? 아니, 아무튼 뭐 뮤비, 뮤비는 진짜 딱 하루, 하루, 하루만 딱 찍었어요. 사실 우리, 아, 저도 막 이렇게 딱 하루 만에 뮤비를 찍는 것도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좀 아예 알차게 보냈죠. 그리고 나온 것처럼 되게 뛰는 것도 많았는데, 어, 많이 뛰었죠. 좀 춥기도 했고 막 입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음, 이번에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저한테도 너무 감사한 경험이었고, 음, 뮤비 촬영장에서도 되게 그 감독님도 너무 잘해주시고 되게 끝나고 나서도 뮤직비디오 편집 같은 것도 막 미리 볼 수 있게 되었고, 저도 막 아쉬운 뭐, 아, 어, 뭐 그때 찍, 뭐 이런 이 장면은 혹시 뭐, 아, 어쨌든 저도 뭔가 제 의견도 많이 들어간 그런 뮤비였어가지고 더 저도 어, 마음이 가는 영상인 것 같고, 이따가 자기 전에 또 봐야죠. <laughs> 봐야겠다. 그렇습니다. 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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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아무튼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인스타그램 아, 막 생각해보니까 너무 약간 스밍, 스, 스밍, 이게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에게 좀 방해가 될 수도 있겠다. 지금 이 라이브가. 생각을 안 했네. 생각을 안 했네. 아무튼, 음, 어쨌든 정말, um, you know, I just wanted to, I knew that I had to, um, make time today for just, you know, just to be able to, um, express everything, you know. I really wanted to, uh, let you guys know how this all came about, you know. Um, I've been thinking of wanting to do this, um, last year, you know. I really felt like I was, I was receiving a lot of support, and, uh, last year was a year where I really needed that support, and I did get that support, so it just made me that much more, um, appreciative. And, uh, last year, um, I felt like from the start to the end of twenty twenty-one itself, I it was just an endless momentum, and, um, I felt like even my, you know, my fans individually as well, they probably, they probably had to come with me through the entire, entire year. And I felt like, um, you know, whether it be financially or just, you know, physically, or even if it's just emotionally, having to support me through the, through the whole year like that, um, is not easy for anyone. And, uh, and I really felt that, um, a lot last year. And so I really felt like it'd be appropriate and, you know, it'd be, you know, right. Like I just, I knew that I had to do something for, for the fans who really supported me. Um, and so this was something that I, uh, thought of, and, uh, I'm glad it all kind of worked out. It was something that I never experienced as well, like the entire process of doing a song, song alone, bringing it up to, you know, to, to get, to get the confirmation, and to just going through that entire process and like recording a song alone, um, itself as well. You know, like I've only done songs with N C T, and just, just that entire, that entire journey in a way, if I may, um, was, was something that I'll always remember. And it was just that much, it, it was just that, it was just that valuable for me. And, uh, I'm glad that something this valuable had an also valuable meaning to it as well, 'cause, you know, it's just, it's like, it really, like the, the base of all of this is really, um, because of me being thankful for you guys. And so I really wanted to say that. And that, that was why, like, I actually planned all of this last year, and I really wanted, I, I really wanted this to come out before twenty twenty-one ended, so that my message could really, could perfectly, um, get across to you guys. But, um, you know, you know, things happen, you know, nothing, I, I guess like there is no official ideal to, to anything. So anyways, um, I'm glad that I'll, I'm still happy that it came out now. You know, I couldn't have asked for anything more, I guess, you know. And so, yeah, that was, that's the whole story. Um, yeah, that really is the whole story. But anyways, yeah, so anyways, bottom line, thank you all. 감사합니다. Um, 마지막으로 한국어로 아무튼 되게, 어, 뭐 방금 영어로도 얘기했는데 그냥 작년에 이제 아예 시작부터 연초부터 말까지 되게 끊임없이 활동을 했던 것 같고, 그만큼 이제 또 마크에게 많은, 어, 든든함과 뭔가 고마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뭔가 어쨌든 활동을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좋은 일이고 뭔가 계속 볼 수 있으니까 좋은데 어 그냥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만 볼 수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뭐 어쨌든 뭐 앨범 구매도 있고 뭐 어쨌 뭐 막 앨범을 열심히 샀는데 막 포카가 막 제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막 그럼 또 뭐 하나 사게 되고 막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아 뭐 아 이거 생각만 한 건 아닌데 뭐, 뭐 이건 예를 든 거지만 어쨌든 그 모든 걸 생각했을 때 이제 뭐 뭐 돈의 부담도 없이 그냥 진짜 어쨌든 음원 나오고 영상 있는 그런 눈과 귀에 어 호강 호강 맞나? 이 될 뭐 눈과 귀에 좋을 수, 즐길 눈과 귀가 둘 다 즐길 수 있는 거를 마크에게 해줘야겠다 싶었죠. 그래서 연말에 작년에 말에 꼭 나오기를 했었는데 뭐 워낙 약간 바쁘기도 하고 해가지고 되게 또 그냥 상황에 맞게 지금 나온 것 같고요. 너무 그거에 이제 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진짜 진짜 고마워요. 그리고 이제 음, 원래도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또 기릿합시다. 앞으로도 기릿합시다. 음, 뭐 이제 슬슬 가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 문제 나는 달고 드러날 어지름. 에이 에이. 아, wait. Hold up, hold up. 옆 피아노가 있는 방이 있을까 하고 있었어요. 있으면 좋을 텐데. 좋을 텐데. Um, I guess not. We might actually. 아이고. 아무튼, uh, um, anyways, 어, 잠시만요.
음, 음, 일단 음, Child 또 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뭐, 아, 제 마음도 많이 전달됐으면 좋겠고 막 그렇습니다. 어, 너무 어쨌든 고마운 마음 계속 갖고 앞으로도 어, 열심히 올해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함께 많이 음, 많이 약간 화이팅 할게요. 예. 음, 그렇습니다. Um, thank you guys. I'll see you all again. Um, um, 뭐 더 얘기하고 싶은 거 있을까요? 가사, 땡, 가사가, 그쵸. 가사가 이제, 어, 일단, 뭐, 가사만 봤을 때는 되게 이제, 어, 약간 사춘기의 마인드가 보이지 않았나 싶었어요. 되게 뭔가 그걸 좀 노리기도 했고 뭔가 어쨌든 제목도 Child인데 사실 이것도 뭐 드레스 형 아이디어였긴 했는데 뭔가 어쨌든 저 막 나이를 떠나서 어쨌든 뭐 마인드나 감정적으로 되게 약간 애 같다고 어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누구나 되게 뭔가 어쨌든 우리 모두가 다 막 애적인 애 같은 느낌일 수도 있거든요. 그게 좋던 안 좋던. 그래서 그냥 뭔가 저한테도 되게 뭔가 제가 부르기에 되게 좋을 수도 좋을 것 같은 음, 어, 주제였고 저도 그거에 있어서 이미 약간 그 가사의 방향을 잡고 되게 어, 오히려 진솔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더 약간 과장해서 나온 것도 되게 많지만 어쨌든 저도 되게 어, 뭐 옛 감정이나 현재 감정이나 아니면 뭐 미래에 느낄 수도 있는 감정들도 상상하면서 썼던 것 같고 음, 네, 되게 약간 어, 어린 약간 세상을 세상에 불만이나 반항이 많은 어린아이의 모습의 가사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느껴봤고 많은 분들도 느꼈을 것 같고 약간 그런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um I feel like I should go now cause uh um yeah, cause you know, I guess that's just how it is. And uh we got more stuff coming for you this year. You know, it's just the start. And um I'm just so glad I got to start this off um with you guys and to just personally um do something that I haven't haven't done before and to show more expression. So uh thank you so much for for tuning in. Um I hope you guys um enjoy the song more, and uh I'll see you um I'll see you on YouTube watching the uh, the Child music video, because I'm gonna be watching it again. <laughs> Alright, um thank you guys. 여러분 고마워요. 나 이제 가보겠습니다. 어 올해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 어 twenty twenty-two, let's get it. Let's get it. 감사합니다.